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 덜꿩나무, 덜꿩나무 이름이 좀 이상하죠? 여기 꽁이라는 말이 들어갔는데, 그래서 이 덜꿩나무를 이, 어, 이 꿩들이 좋아하는 나무다. 꿩들이 이, 이 나무의 열매를 좋아한다 해서 예전에는 들꽁, 들에 사는 꿩들이 이 나무의 열매를 좋아한다 해서 들꽁나무라고 하던 것이 덜꽁나무라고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 <laughs> 들꽁인지 산꽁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여하튼 꿩들이 이 덜꽁나무의 열매 먹는 것을 본 적은 없습니다. 여하튼 간에 이름이 덜꽁나무, 꽁이 들어간 덜꽁나무라고 하는 이 나무가 우리 주변에 아주 흔하죠. 아주 흔하게 요즘 조경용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나무가 이 바로 덜꽁나무인데, 이 덜꽁나무는 봄에 꽃이 피었을 때도 예쁘지만 가을에 열매가 아주 너무나 아름답죠. 빨간 열매가 너무나 아름답고 그 열매가 겨울에 눈이 소복이 쌓일 때도 이 덜꽁나무의 열매는 변함없이 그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덜꽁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그리고 덜꽁나무하고 아주 비슷한 가막살나무하고 이 덜꽁나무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덜꽁나무, 이 덜꽁나무는 우리 주변에 아주 흔하게 자주 만나게 되는 나무가 바로 이 덜꽁나무입니다. 이 덜꽁나무는 우리 주변에 야산, 뒷산에 올라가도 많이 자라고 있고, 또 공원 같은 데 가면 아주 많이 심어서 재배하고 조경용으로 아주 각광을 받고 있는 나무가 바로 이 덜꽁나무인데, 덜꽁나무는 봄에 이렇게 예쁜 꽃이 피는 것도 보기가 좋지만은 가을에 열매가 맺는 것도 아주 예쁘고 아름다운 열매를 오랫도록 간직하고 있기, 달고 있기 때문에 이 나무를 조경용으로 많이 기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나무는 보면은 이 꽃이 피었을 때 보면은 요 꽃이, 어, 꽃이 우산 모양의 작은 모임 꽃차례, 취산화서라고 하는 이러한 작은 모임 꽃차례에 꽃이 피는데, 요 꽃을 보면은 이렇게 동그란, 동그란 위쪽이 평평해지는 이러한 우산 모양, 산형상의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꽃차례 전체의 지름이, 요 꽃차례의 지름이 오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러한 크기의, 크기의 꽃차례를 가지고 있는 것이 덜꽁나무죠. 거기에 비해서 덜꽁나무하고 아주 비슷한, 아주 비슷하게 생겨서 구별하기가 쉽지 않은 가막살나무. 이 가막살나무는 아, 꽃차례가 보면은 똑같은 우산 모양의 작은 모양 꽃차례 취사나서인데 지름이 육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꽃차례 크기가 크면은 가막살나무, 그래서 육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정도가 되면은 가막살나무이고, 그 지름이 오에서 팔 센티미터로 그 크기가 좀 작으면은, 요 크기가 작으면은 이 덜꿩나무, 이렇게 꽃차례 크기로 일단 두 나무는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모양도 보면은, 어, 이 꽃이 핀 꽃 하나의 모양을 보면은 이렇게 꽃이 통꽃이죠. 요 아랫부분이 보면은 아랫부분이 다 붙어 있는 겁니다. 나팔꽃이나 분꽃처럼 요 아랫부분이 딱 달라붙어서 요 통이, 통이 쭉 올라와서 요 윗부분에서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 요러한 꽃뿌리 형태의 형, 어, 꽃을 피게 되는데, 이렇게 갈라지는 요 잎, 요거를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우리들은 꽃뿌리 조각이라고 합니다. 이런 꽃뿌리 조각이 다섯 개가 있고, 그 가운데에 이렇게, 어, 암술하고 암술대, 암술대가 보이는데, 길게 수술이 요 꽃, 아, 꽃뿌리 조각, 꽃뿌리 조각보다도 더 길이가 긴 수술대가 이렇게 나와서 수술대가 꽃 밖으로 길게 돌출하는, 나와 있는 이러한 형태의 꽃을 피는데, 여기에 암술, 암술을 자세히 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모양이 되는데 여기 암술 머리가 있고, 요 하얀색 부분은, 요 하얀색 부분은 암술대가 되죠. 암술대가 되고, 초록색 부분은, 요 초록색 부분은 밑씨를 포함하고 있는 씨방 부분이고, 요 아래에 약간 붉은 빛이 도는 요것은 바로 꽃자루죠. 꽃자루. 어, 한자로는 소화경이라고 하는 작은 꽃자루가 이렇게 있는데, 요 작은 꽃자루에 보면은 털이 있는데 털이 그냥 보통 털이 아니라 별처럼 생겼죠. 별처럼 생긴 이러한 별 모양 털, 한자로는 성모, 별성자를 쓰는 성모라고 하는 이러한 털이 꽃자루에 많이 달려있고, 빽빽하게 많이 달려있고, 요 씨방 부분에도, 씨방 부분에도 별 모양의 털이 잔뜩 많이 있고, 그 다음에 꽃받침 조각, 요 꽃받침 조각에도, 어, 별 모양의 털이 잔뜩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덜꽁나무인데 반해서, 거기에 반해서 이 가막살나무는 보면은 이 털을, 별 모양의 털을 가지고는 있지만은 듬성듬성 있죠. 여기 조금 있고 여기 조금 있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있는데, 여기에 암술 머리가 있고 여기에 암술대가 이렇게 있는데, 그 아래에 씨방 부분, 밑씨가 있는 부분이고 여기에 꽃자루가 있는데, 여기에 자세히 보면은 요 까만 점들이 보이죠? 까만 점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요 까만 점들을 우리는 한자로는 선점이라고 합니다. 선점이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샘점이라고 하죠. 샘점이라고 하는데, 샘점의 샘이라고 하는 것은 물이 퐁퐁 솟아나는 우물, 우물에 물이 퐁퐁 솟아나는 것을 샘이라고 하죠. 그렇게 이렇게 까만 점에서 어, 물, 액체가 솟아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까만 점들을 우리가 샘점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액체가 돋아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에 털이, 털이 적으면은 가막살나무, 그리고 털이 아주 많으면은 덜꿩나무, 이렇게 아주 많이 있으면은 덜꿩나무, 이렇게 두 나무는 털의 모양으로 대충 구별을 할 수 있지만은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어, 잎의 모양으로 금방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잎을 보면 요거 지금 덜꿩나무죠. 요 덜꿩나무는 보면은 잎이 이렇게 잎이 이렇게 있는데 잎 요 부분을 잎끝, 한자로는 엽두라고 하고 여기는 엽저라고 하는데 여기를 잎끝이라고 하고 잎밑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렇게 잎밑과 잎끝이 있는데 잎끝 부분을 보면은 잎끝 부분이 이렇게 길게 길게 점점 점점 뾰족해지는 이러한 바소꼴, 바소꼴이라고 하죠. 길게 뾰족해지는 이러한 형태로 요 잎끝이 길게 뾰족해지는 것을 덜꽁나무라고 하죠. 덜꽁나무인데 반해서 거기에 반해서 가막살나무는 잎끝이 길게 뾰족해지질 않고 이렇게 가다가 금방 딱 이렇게 금방 이렇게 동그랗게 변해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잎의 전체 모양이 동그란 원형을 이루면은 원형의 형태를 하고 있으면 가막살나무이고, 이렇게 바소꼴, 바소꼴로 잎끝이 점점 점점 길게 뾰족해져서 끝이 길게 뾰족해지는 이러한 달걀 모양, 달걀 모양이나 아니면은 타원형 형태의 이러한 잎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거는 덜꽁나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덜꽁나무는 또 특이한 특징이 바로 여기 요 사진에 있는데, 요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쭉 올라오죠. 가지가 쭉 올라오고 가지에서 여기 잎자루, 잎자루가 달리고 잎자루 끝에 잎이 달리게 되는데, 이렇게 가지하고 잎자루의 사이, 요 사이 갈라지는 요 부분을 우리는 한자로 엽액이라고 하죠. 엽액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잎겨드랑이라고 합니다. 요 부분을 잎겨드랑이라고 하는데, 요 잎겨드랑이 부분에 요런 길다란 송곳처럼 길다랗고 뾰족한 요러한 잎이 달리는데, 잎이 두 개가 달리는데, 요러한 잎을 우리들은 한자로 타겹, 타겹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턱잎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턱잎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러한 턱잎을 가지고 있으면은 잎겨드랑이에 턱잎을 가지고 있으면 덜꺽나무이고, 거기에 비해서 이 턱잎이 없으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가지가 있고 잎 겨드랑이 부분이 여기가 되는데 잎자루가 있고 잎이 달리는데 여기 갈라지는 여백, 잎 겨드랑이 부분에 보면 턱잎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턱잎이 없으면은 가막살나무, 그리고 턱잎이 이렇게 달려 있으면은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는데 길게 송곳처럼 뾰족한 이러한 턱잎을 가지고 있으면 덜꺽나무. 이렇게 두 나무는 아주 쉽게 구별이 되는데, 그보다가도 또 더 쉬운 방법은 요 잎자루의 길이입니다. 잎자루의 길이가 보면은 여기에 사진에도 보면 좀 짧게 보이는데 잎자루의 길이가 이 밀리미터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로 요 길이가 짧으면은 덜꺽나무죠. 이에서 육 밀리미터인 게 덜꺽나무인데 반해서 이 가막살나무, 가막살나무는 잎자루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아, 오 센, 아, 죄송합니다. 센티미터 아니고 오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요 길이가 최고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다란, 길다란 잎자루를 가지고 있으면은 가막살나무. 이렇게 가막살나무이고, 그 길이가 이에서 육 밀리미터로 거의 오 밀리미터 이하로 자라는, 오 밀리미터 이하의 잎자루를 가지고 있으면은 덜꺽나무. 이렇게 구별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덜꺽나무는 보면은 요 잎의 밑, 아, 잎의 밑에 보면은, 아, 요러한 샘물질이라고 하는 요 물질이 있습니다. 샘물질이라고 하는 요러한 물질이 있는데, 여기에서 물이 나와서 샘에, 샘에서 물이, 샘이라고 하는 것은, 요 샘이라고 하는 것은 우물의 샘, 우물을 샘이라고 하죠. 이 샘이 우물의 샘인데 우물처럼 물이 퐁퐁퐁퐁 쏟, 어, 솟아 나오는 것을 샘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잎에 이러한 샘 물질이 있어서 여기에서 지금 물방울이 방울방울 맺혀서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방울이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러한 물질을 우리들은 샘 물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샘 물질이 아주 뚜렷하게 있는 이러한 샘 물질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보면 턱잎, 조금 전에 설명했던 턱잎은 길게 뾰족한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턱잎을 가지고 있는데, 요 우리가 이 덜꺽나무하고 가막살나무의 차이점 중에 또 하나가, 덜꺽나무는 보면은 열매를 보면은 열매가 동그란 공 모양이죠. 요 모양이 동그란 공처럼 완전히 동그란 어, 축구공이나 야구공처럼 완전히 동그랗죠. 이렇게 동그란 형태를 하고 있는 것이 덜꽁나무입니다. 이 덜꽁나무는 열매가 동그랗다, 구형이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가막살나무의 열매를 자세히 보면은 가막살나무의 열매는 이런 타원형이죠. 길둥공꼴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길둥공꼴, 타원형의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 열매가 작기 때문에 사실 자세히 들여다봐야지만 구별을 할 수 있고, 보면은 열매가 시월 달에 요 빨간색으로 익게 되는 열매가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아주 아름답기가 그지없죠. 아주 아름답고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이러한 열매를 맺는 것이, 타원형의 형태의 열매를 맺는 것이 가, 가막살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덜꽁나무는 공 모양의 동그란 열매를 맺게 되는, 공처럼 동그란 열매를 맺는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요 열매도 어, 겨울에도 요 모양을, 요 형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겨울에도 요 형태로 그대로 달려 있기 때문에 겨울에 하얀 눈이 내렸을 때, 하얀 눈이 덮였을 때도 눈 속에서 이렇게 빨간색에 반짝반짝 빛이 나는 열매가 빼꼼히 내밀고 있는 듯한 이러한 모습은 정말 사람들의 눈길을 끌기에 충분하죠. 이러한 아주 예쁜 열매를 가지고 있고 또 예쁜 꽃을 피우고 있으며, 이 덜꺽나무도, 어, 덜꺽나무도 향기가 아주 특이한 향기가 아주 강한 향기를 풍기죠. 꽃이 피었을 때 그 향기가 다른 꽃 향기에 비해서 아주 특징적이고 아주 특이한 향기가 나는데, 그 향기가 어, 밤나무, 밤나무의 어, 꽃 열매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해서 요 향기를 한번 맡아본 사람들은 <laughs> 아, 알죠. 아는 사람들은 아는데, 여하튼 특이하고 신기한 이상한 향기를 품고 있는 것이 이 덜꺽나무의 꽃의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